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 오늘은 제가 포테이토 피자하고 여기 이제 이거 먹어볼게요. 그 스파게티를 먹어볼게요. 크림 스파게티. 여기 이것도 나와. 여기 포테이토 피자 지금 엄마가 주고 있는데. 엄마 조심해. 아, 포테이토 피자 먼저 먹어볼게요. 아, 여기 그 스파게티 먼저 먹어볼게요. 아, 먹어볼게요. 제가 요즘 발연습 중이라서 아직 초기예요.
뭐?
발연습 초기라고. 포테이토 피자.
먹어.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아, 살짝 매운데.
토마토 소스 들어갔을 거야.
원래 피자 토마토 소스가 좀 매워. 2학년 때도 매워서 못 먹었어.
먹고 또 먹어?
유치원 때 간식, 이제 처음에 간식 주잖아.
응.
그때 피자 나왔었는데 매워서 엄청 매웠는데.
응.
우리 아가 학교에서 피자 먹었어.
피자 먹었어?
응. 학교가 아니라 유치원이잖아. 응. 근데 거기가 그 병설 유치원이긴 하지만 이제 병설 유치원이 뭔지 모르는 어린 친구들을 위해 제가 알려드립니다.
아니야?
병설 유치원은 학교와 같이 있는 유치원을 뜻합니다.
항아 초등학교 유치원?
피자가 되게 달콤한데?
응.
토마토 소스? 토마토.
피자가 되게 달콤해요. 이 가루가 진짜 대박이야.
가요 먹어 가요. 가요.
희찬이 이거 먹어.
아, 이제 이거 먹어. 이거 치즈. 이거 뭐 치즈야?
치즈 가루.
아, 치즈 깔 거야.
치즈 가루.
치즈 가루입니다.
여기 고기.
아.
응.
너도?
응.
여기 고기가 굉장히 두꺼워요.
먹어봐, 이거.
그래서 그냥 햄을 놔둔 것 같아요.
엄마 이거 먹어봐.
감자가 되게 바삭하고 쫄깃쫄깃하고 되게 달콤해요. 여러분들 꼭 시켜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게 뭔지는 안 알려줬지.
뭐야 이거?
약간 이제 매운 거 못 먹는 맵찔이들도 먹을
피클.
이제 이거 먹어, 이제 이거.
정도로 이제 매운 맛이 강하지 않아요.
먹어, 먹어. 오리, 오리, 키치, 미치.
<laughs>
해봐.
허기, 와기, 키치, 미치.
허기, 허기, 키치, 미치. 허기, 호기, 키치, 미치.
피클 하나 먹어, 피클. 그럼 안 매워. 고기. 여기다 피자 올려서 먹어봐. 느끼한 피자, 느끼한 스파게티를 약간 매콤한 거 올려 먹으면,
응. 그렇네. 와, 이거 진짜 너무 좋다. 너무 뜨겁네.
아니면 소스라도 찍어 먹자.
야, 아이디어 좋다.
너무 많은 거야? 승차랑 그만 먹어, 이거. 이거 먹고 먹어.
진짜.
엄마, 고기 안 줘?
진짜 고기 엄청 커.
고기?
응.
아니, 햄.
햄이야?
햄 줘. 햄.
응.
너무 질겨.
와, 너무 맛있다.
하나 더 줘? 어.
야, 맛있다. 이게 좀 맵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먹어줘야 돼요.
괜찮아. 이거 먹어. 바삭, 바삭바삭. 과자.
나온다.
야, 너무 맛있어.
소스 찍어. 크림 스파게티 소스 찍어봐, 승우야.
그런 좀 먹겠지?
이거. 승찬이는 토마토 스파게티 좋아하지?
아니.
그러면?
다른 크림 스파게티보다 좀 더 느끼하고
빨간 스파게티.
그래요.
엄마, 봐요. 엄마, 저기 위에 어떤 게 있는지 보자.
저거 사탕?
응.
이거 먹고 사탕 줄게. 밥 잘 먹어. 아니, 아니, 지금 말고 이거 먹고.
저기 위에 어떤 게 있는지 보여.
먹고. 밥 먹고. 그만 먹어. 이거 먹고 먹어.
고기.
고기 있어?
응, 이거?
크림 스파게티 안 먹어?
응.
그럼 흰밥 줘?
어.
밥 줄까 그냥?
하얀 밥.
하얀 밥 줘?
어, 하얀 밥, 그 흰밥이야?
어. 그 계란 후라이 해줄까?
아, 너무 맛있다.
계란밥.
계란밥 해줄까?
계란밥 있어?
응.
계란밥, 계란.
계란 먹을 승찬이는 스파게티를 영 안 먹네.
나는 스파게티를 많이 먹는 편?
엄마, 엄마, 위에 올라가서 어떤 게 있는지 보여.
음.
위에 어떤 게 있는지 보여줘.
어? 없는데 엄마? 여기 짜장면 있다.
응.
짜장면이 왜 이렇게 많아? 왜 짜장면 이 정도 있지, 이 정도?
응. 응, 많지.
왜 이렇게 많아? 짜장면 시켜줘. 짜장면.
아니면 그냥 짜장면 숟가락으로 먹어.
맞아, 우리 짜장면도 먹어서 먹자. 짜장면도 먹어야겠어.
음.
떨어졌어. 빨대, 빨대.
나 뭐해?
빨대, 빨대. 하나.
에? 엄마, 나 피자 하나 더 줘.
어,
내가 할까?
하나 너가 꺼내봐.
그럼 내가 해볼게. 맞아. 이렇게 해서 여러분은 안 봐도 됩니다. 제가 안 보여주는 게 아니라 안 봐도 돼서 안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됐다. 완전 나갈게요. 안에 약간 크림소스 같은 게 있어요.
홍찬 어디 갔어?
이게 제대로 잘리지가 않았거든.
계란밥.
어? 제대로 잘리지가 않았어. 찍어서.
뭐예요?
아직 뜨거워. 조금 이따 먹어.
아니, 이거 뭐예요?
아, 물. 그럼 이거 피클. 피클 안 먹어. 아니, 까자, 먹, 까자. 맛있지? 그거 먹어. 먹어봐.
뭐예요?
응.
와, 진짜 맛있다.
밥 먹어, 그냥, 이제.
이거.
이거는 뭔가 매운맛이 더 나요. 아이고. 너무 맛있다. 그치?
되게 달다.
엄마 이것 봐. 하나 여기 못 들여와. 하나 여기 못 들여와. 여기 들어갔다 왔어. 응? 엄마 여기 못 들어가, 엄마.
응.
엄마 여기 다 찢어져 여기. 형아, 엄마 여기 못 들어와 여기. 엄마 여기 못 들어와.
너무 작아.
형아 와봐. 여기 너무 못 들어와 여기. 여기 못 들어와. 여기다. 됐어요? 까요. 못 들어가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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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제 먹어 이제.
엄마, 엄마. 어, 짠다.
다 떨어졌어.
<laughs> 이거 그거.
너무 맛있냐? 이승우 너무 맛있어?
응.
이렇게 해서 먹어보자.
너무 맛있다, 그치?
응.
뭐, 누구세요, 해봐.
누구세요?
이편이에요.
승찬이 뭐해요?
뭐냐면, 똥 나고 있어요.
똥 나오고 있어요?
네.
무슨 똥이요?
똥이에요, 똥. 감사합니다.
네, 무슨 똥이요?
가래똥이야.
커요, 작아요?
가래똥이 와서 이제 꺼내게요.
네.
무슨 스무고개 놀이 해?
누구세요?
엄마예요.
어떤 엄마요?
귀신 엄마요.
그러면 안 되죠. 어떻게 만나요? 저기요!
뭐해? <gasps> 귀신 엄마 아니에요. 승찬이 엄마예요. 그러지 마세요. 자, 봐.
엄마, 이게.
이게 뭐야? 이제 이거 피자는 아빠 좀 되겠지?
응.
아빠, 이거 식으면 맛이 없는데, 그치?
그만.
아, 엄마 이거 다음에 또 시켜줘.
소금 들어갔어.
매운데 괜찮겠어?
응.
엄마.
다음에 가서 먹자.
엄마, 일본어는 너무, 너무 봐요.
응. 여기 놀이터에 <laughs> 다 나왔잖아.
소금이 들어갔다. <laughs> 엄마, 소금이 들어갔다. 소금이 들어갔다?
소금 맛이 나?
응. 소금이 들어갔다, 엄마.
소금.
먹으라고? 엄마, 메이크업 봐. 따바바바바바바.
근데 크림 스파게티가 소스 이렇게 해서 먹어볼까? 묻혀서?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No, no, no.
No, no.
Oh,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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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 같이 놀자.
크림 스파게티. 밥 먹어야지. 가지고 와. 놀고 와.
이쪽에 와서 놀아야지.
여기에서 놀고.
마지막 한 입.
빨리 여기서 놀자.
다시 마무리해버린다.
저 음료수 남았는데?
남은 거는 아빠한테 줘.
이건 엄마가 먹어야지.
아니, 아빠한테 줘.
찌꺼기는 못 줘, 이거는.
왜?
이거는 다 떡져, 밤 되면.
그래?
엄마, 빨리 놀자, 놀자.
나 아빠 주려고 남겨놓은 건데. 그럼 나도 먹을래.
아빠 주려고 일부러 남긴 거야?
응, 아빠 주려고 남긴 건데 아빠가 못 먹으니 그럼 내가 남겨야지. 아니, 그럼 내가 먹어야지. 나도 같이 먹자.
다 먹어.
괜찮아, 프롬폴리스 X. <coughs> 괜찮아, 프롬폴리스 X 안 가지고 왔어.
그래도 저기.
부서져.
나 먹어. 나 먹을래.
어차피 필요 없잖아.
뭐 필요 없어.
아, 느끼해.
이거 먹어, 이거. 이거 하나 먹어봐, 피클. 신세계를 맛볼 거야. 피클. 어때? 그거 먹고 스파게티 먹어봐.
엄마, 같이 사람하자.
하지마.
아, 이제 엄마가 먹어.
저거 하나 먹어. 피클 하나 먹어, 피클.
여러분, 진짜 마지막 마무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피클까지 막 깔끔하게.
그럼 싫어.